골프에서는 퍼팅 그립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파크 골프에서는 두 가지 방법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 두 번째는 크로스 핸드 그립이 있습니다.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은 전통적인 그립으로 유명하며 우리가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에 오버래핑 그립을 생각하시면은 오른손 새끼손가락이 왼손 검지와 장지 사이에 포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왼손 검지가 오른손 약지와 중지 사이에 포개 잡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입니다. 이 그립은 견고하게 잡을 수 있고 올바른 자세를 잡기 쉬우며 컨트롤이 잘 되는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파크골프에서는 퍼팅 그립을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과 크로스 핸드 그립을 권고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떠한 그립 방법이나 자세든 자신에게 최적화되도록 노력을 하면은 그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자신에게 최적화된 자세가 최고의 자세라고 생각하시고 어느 방법이든 꾸준히 연습하셔서 자신의 몸에 최적화가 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